반갑습니다. 시청자 질의 두 번째 시간이네요. 그 토함산에 대해서 여쭤보신 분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국의 토함산이라 허베이성, 하북성의 함산이라고 이제 생각한다는 그런 분 의견인데요. 그것이 신라다라고 이제 생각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의견을 달라고 질의 왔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개 질문이 늘어난 것이 백마강에 대해서도 이제 말씀을 해주시라고 또 문자가 오는데요. 뭐 시간이 된다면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이제 백마강의 실체를 한번 파보는 시간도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대신 먼저 언급드릴 거, 중국에 백마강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가지고 거기가 백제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여러분들 백제의 원래 강은 백마강 아닙니다. 원래 백강입니다. 백마강은 저 뒤에 생긴 지명이고요. 원래 이름은 백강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중국에 백마강이 있다는 자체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거짓말입니다. 왜냐하면 원래 백강으로 있어야 됩니다. 백강으로 있어야 되고 백마강은 저 뒤에 생긴 용어고요. 어떤 분은 이제 그 백강을 이야기하면서 산동성 쪽이다 하고 이렇게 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저 위쪽에 북경 위쪽에 크게 있다고 하는데 이런 생각이 아마 다 틀린가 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하여튼 위쪽으로 잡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저 밑에 이제 쪽으로 잡는 분이 있는데, 뭐 시간이 된다면 다음에 이제 백강에 대해서 여러분들 한번 사료를 가지고 사료에서 백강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지, 소정방이 배를 타고 쳐들어오면서 백강을 어떤 식으로 건넜는지, 그리고 그 백강의 쉽게 말하면 이제 조건이잖아요. 백강이 어떻게 생겼고 어떤 뭐 쉽게 말하면 조수 간만의 차가 어떻게 발생하고 이런 건 이제 다 이제 여러분들 한번 시간 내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게임 끝납니다. 중국에 여러분들 백마강 이야기 하시는 분들 거기 조수 간만의 차가 생깁니까? 그리고 소정방이 동쪽을 향해서 동쪽으로 백마강 올라왔다 하잖아요. 여러분들 소정방이 어디로 갔길래 중국의 백마강 거기에 동쪽입니까, 여러분들? 뭐 다음에 이제 그런 사료 원문을 여러분들 한번 들려드릴 텐데요. 그는 다음에 이제 질문 요번에 들어온 거 지금 당장 말씀 못 드리고, 오늘은 이제 나머지 토함산하고 다음에 이제 뭐 저 사천의 왕건 무덤에 대해서 이제 꼭 답변해 달라고 하니까 다른 질문은 되도록이면 이제 앞으로 안 받겠습니다. 좀 여러분들이 연구하시고요. 백마강까지 여러분들 백강에 대해까지만 여러분들 언급을 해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러분 두 번째 질문 받은 거, 토함산이 한국의 토함산이 아니라 허베이성의 함산이라고 하는데 거기가 신라 아닙니까? 라고 이제 나왔는데요. 이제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 사료 원문을 가지고 여러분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주장만 하면 안 되죠. 주장이라는 것은 자기 생각이기 때문에 옳고 그름을 떠난 거죠. 떠나기 때문에 그것을 옳고 그름을 밝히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문헌과 고고학이잖아요. 그죠? 그거 없이 문헌과 고고학을 안 맞추면서 내 주장을 한다는 자체가 논리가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게 또 학문이 아니기 때문에 학문은 아닌 세계에서는 어떻게 주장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콩을 파치라도 상관이 없고, 근데 그게 학문으로 어떻습니까? 콩이 파치냐는 것은 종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르잖아요. 그게 학문이라 보시면 여러분들 쉽게 이제 이해하실 거고 또 기분도 안 나쁘실 겁니다. 혹시 토함산 문제 가지고 신라가 이제 이쪽에 있었다고, 허베이성 쪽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거기는 원래대로 말한다면 그 백제가 어떻습니까? 22담로가 뻗었던 자리거든요. 그 근처 자리이기 때문에 백제라고 뭐 이야기한다면 백제의 옛날 고대 영역이라 하면 할 수 있는데, 거기에 이제 신라가 있다는 것은 대단히 여러분들 무리가 있는 이야기인데 보면요, 뭐 모르겠습니다. 이런 쪽에 생각을 가지신 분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저도 어쩔 수 없는 건데, 오늘 이 부분만 여러분들께 제가 아는 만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저 보시면 이제 삼국사기 신라 본기 태종왕 때 이 기록 보시기 바랍니다. 자, 4년에 보면, 자, 태종 무일왕입니까? 4년에 가을 7월에 일성군의 홍수가 나서 빠져 죽은 사람이 300여 명이었다. 동쪽 토함산의 땅이 불타더니 3년 만에 꺼졌다라고 나오죠. 보면요. 토함산의 땅이 불타더니, 이게 땅에서 뭔가 지금으로 말하면 어떻습니까? 땅이 불탔다는 것은 가스가 올라왔다는 거죠. 가스가 올라와가지고 3년 만에 꺼졌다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제 지금은 뭐 또 인터넷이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정보가 다 공유되기 때문에 지금 이런 주장을 하라면 잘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관련된 자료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분이 이때 이제 옛날에 아마 이 생각을 요리하는 거 봐요. 어떤 분이 그 지질학계 보고에 의하면 한반도는 석탄 외에는 화석연료가 없는 지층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잘못된 정보입니다, 여러분들. 중국 안휘성 소시 합비라는 곳에 함산이 삼국사기에 기록된 토함산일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다. 가능성이 높다는 거하고 진짜 그냥 좀 문제죠 보면요. 화산으로 용암을 뿜어내는 활화산일 때는 토함산이 되지만 요즘 말하는 휴화산일 때는 토하지 않았기 때문에 함산으로 바뀌었을 것으로 추측한다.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추측보다는 그쪽 지역의 자료를 찾아보면 되죠. 그죠? 그죠? 안휘성에 뭐 어떻습니까? 소시 합비에 거기에 자료를 찾아가지고 함산이 옛날에 토함산으로 불리는지만 찾아내면 그냥 정리되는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찾아보면 함산이 옛날 토함산으로 기록됐다는 거 없습니다. 차라리 중국 기록 여러분 토함산 치시면 한국의 경주 토함산이 검색되지 지금의 소시 합비의 함산이 검색이 안 됩니다. 안휘성의 합비시의 남쪽에 위치한 황산이 있는데 여기 황산이 여러분들 신라와 백제의 싸움터인 황산벌 전투에 똑같은 지명이다 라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 조심을 했죠. 중국과 우리나라 동남아시아는 한자 문화권에는 동명인 이름도 동명, 지명도 어떻습니까? 동명, 또 동명이면서 다른 형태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제 잘못해버리면 큰일 납니다. 황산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게 황산벌이다. 황산하고 황산벌 전투하고 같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참고로 백마강 전투가 관련돼 있는 이제 있는 이분은 또 뭐냐, 산동성의 백강이랬습니다. 어떤 분은 산동성이 아니라 저 위에 산동성 위치에 백마강이 있다고 또 이제 요즘 많이 올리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분은 그래도 이제 원래 사료를 좀 받는가 봐요. 원래 백마강 아닙니다. 원래는 백강입니다. 백마강은 저 이후에 생긴 용어이기 때문에 백마강은 실제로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의 백마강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도 일본 학자고 백제학자들이 아직도 어떻습니까? 주장하는 것이 백강의 위치가 어디냐, 이걸 가지고 지금 어때 세 가지인가 나눠 가지고 계속 지금 추적을 하고 있는데, 다음에 제가 이제 백강 한번 정리해 드리는 시간을 가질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아마 어느 정도 다 정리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토함산 이적이 나타났다는 기록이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59년 이제 서기 59년이죠. 봄 3월에 왕이 토함산에 올랐는데 검은 구름이 마치 덮개 그림 모양으로 왕의 머리 위에 떠 있다가 한참 뒤에 흩어졌다. 이거는 여러분들 화산 아닙니다. 화산이 여러분들 터져가지고 위에 검은 구름이 덮었다면 왕이 저기 더 미쳤다 올라갑니까? 가면 죽는디, 그죠? 예? 검은 구름이 덮었으면 죽잖아요. 이거 가면 있으면. 그러면 저거는 뭐냐? 왕이 산까지 올라갔고 거기에 검은 구름이 덮였다는 것은 지금으로 한다면 진짜 그 말 그대로 기적적인 현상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쉽게 말하면 땡빛을 가렸다, 햇빛을 가렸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지 저것이 화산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걸 어떤 분은 여기 화산이다 하는데 왕이 미쳤다고 화산 터지는데 토함산 올라갈 겁니까? 여러분들 생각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우리는 뭐 천연자원 어떻습니까? 그런 기록 여러분들 없댔죠. 보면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지금 포항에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도 불타는 불의 증인이 있습니다. 이 가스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도 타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 우리나라엔 저런 게 없다? 아닙니다. 탔습니다. 보면 토함산에 3개월 동안 불이 탔다, 불탔다. 지금도 지금 어때? 3개월 이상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항 쪽이 나옵니다. 자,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죠. 삼국유사 보신다면 토함산을 볼 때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된다? 남쪽에 지리산, 서쪽은 계룡산, 북쪽은 태백산, 중앙은 부악 혹은 공산이라고 나온다. 이 지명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의 토함산을 찾으시는 분들은 반드시 뭐가 있다? 남쪽에 지리산, 서쪽에 계룡산, 북쪽에 태백산, 중앙에 부악 혹은 공산이란 지명을 찾아야 됩니다. 그것이 있다 하면 어때요? 중국의 그쪽 지역이 말 그대로 어떠세요? 진짜 토함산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 문헌은 이렇게 일단은 우선적으로 고찰 한번 해보시고요. 자, 중국의 여러분들 허베이성의 함산 보겠습니다. 토함산의 토자가 휴화산이기 때문에 토자를 뺐다는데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습니까? 저기가 함산입니다. 저기는 여러분들 허베이성의 옛날 휴화산이 근처에 있습니다. 하지만 함산이 휴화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런 정보까지 요즘은 다 검색하고 자기 논리를 펴야 되는데, 허베이성에 틀림없이 옛날에 화산이 주라기 공원 때 어떻습니까? 터졌던 화산이 있습니다. 지금은 휴화산이 돼 있고요. 하지만 함산은 아닙니다. 이거 말씀드리고요. 다른 거는 여러분들 찾아가지고 자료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것이 바로 이제 우리 어느 분들이 주장하는 뭐냐, 토함산의 함산이 바로 허베이 하북성의 저쪽입니다.
우리나라 경주 보겠습니다. 경주에 여러분들 꼬리 옆에 어떻습니까? 토함산이 있죠. 그 앞에 이제 경주가 펼쳐져 있고요. 자, 저기가 토함산이 맞느냐, 아니면 허베이성에 여러분들 허베이성 쪽에 어떻습니까? 함산이 맞느냐? 여러분들 뭘로 추정하면 되겠습니까? 이치적으로 설명한다면 그냥 추정하면 안 되겠죠. 뭐겠습니까? 가장 먼저 이야기하는 바로 화산과 지진입니다. 기록을 본다면 그걸 가지고 추적하면 아주 쉽게 이것은 정리가 됩니다. 자, 옛날 기록에 보겠습니다. 옛날 기록에 이게 뉴스도 나왔지만 또 토함산 땅이 불타고 흥륜사 문이 무너졌다라는 기록이 여러분들 역사책 기록에 나오죠. 그러면 토함산 밑에 여러분들 중국의 함산 밑에 뭐가 있어야 됩니까? 흥륜사가 있어야 되겠죠. 흥륜사 있습니까? 거기는 그런 없습니다. 함산 자체 이름만 함산이고 그것도 산이란 개념보다 어떻습니까? 하나의 도시 개념으로 이야기 나오고 있고 보면요, 흥륜사라는 것은 없습니다, 중국에. 그런데 한반도는 그러면 한국에는 있느냐? 그 유명한 여러분들 웃는 모습이 있죠. 신라의 웃는 모습, 흥륜사지 유적. 여러분들 왼쪽 밑에 편 아시죠? 국보입니까? 보면 위에는 흥자가 되어 있죠. 저것이 흥륜사 유적입니다. 이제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옛날의 모습을 어떻습니까? 이제 생각해가지고 그려놓은 것이 바로 오른쪽 모습입니다. 저것이 흥륜사고 지금은 파괴돼 가지고 흔적만 남아있죠. 거기서 나온 것이 여러분들 바로 신라의 미소라고 말하는 저 미소 기와장에 나왔습니다. 저것이 여러분들 바로 토함산에 어떻습니까? 그 지진 문제와 같이 이때 흥륜사도 어떻습니까? 흔들렸다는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기록을 볼까요? 삼국사기, 고려사, 조선왕조실록, 승정원 일기, 일성록 등에 나타난 서기 2년부터 1904년까지 지진 기록은 2161회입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2161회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신다면 지금 삼국시대 105회, 고구려 고려시대 때 171회, 조선시대 1630회입니다. 자, 최초는 고려 유리왕 때 21년 기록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저 2161회의 지진이 역사 기록에 나오는데 보면요, 여러분들 저 기록이 전부 다 이제 신라만 저기 있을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이 기록이 토함산이 함산이라면 여러분들 전부 다 어디로 갑니까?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가 전부 다 어디로 가야 돼요? 중국으로 가야 되겠죠. 중국 땅으로 여러분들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과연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그쪽 중원 땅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던 지역, 조선이 있었다는 지역에 과연 지진이 일어났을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공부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자, 2161회의 지진이 터졌다는 기록이 있고요. 이제 보신다면 삼국시대부터 통일시대까지 약 102회 이제 지진 발생 기록이 있는데 주로 일어난 것이 서라벌입니다. 삼국시대부터 통일시대 기록에 이제 기록을 보신다면 어떻습니까? 서라벌하고 평양하고 부여하고 공주 등에서 주로 지진 관측이 이루어진 기록이 102회가 기록이 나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신라 혜공왕 15년이죠. 779년에 어떻습니까? 약 100명이 죽었다, 사망되었다는, 집이 무너졌다. 경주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쭉 나오죠 보면요. 진도 6.0이랐다는 겁니다. 6.7, 현재로 보면 6.0 이상의 지진이 일어났을 때 저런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 아까 태종 문무왕 4년에 어떻습니까? 토함산 어떻습니까? 땅이 흔들렸다는 거. 이 여러분들 흥륜사 문 아까 그 기록 말씀드렸죠. 자, 이런 기록이 쭉 나오고 있고요. 고려 현종 3년 1012년 기록입니다. 3월, 12월, 그 다음에 이듬해 2월 1년 사이에 세 차례 경주에 지진이 일어났다. 경주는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신라의 지명이 아니라 어디랬죠 보면요. 신라의 지명이 아니라 고려 때 지명이 경주입니다. 경주는 신라 때 생긴 이름이 아니라 고려 때 태종 어떻습니까? 고려 태조가 어떻습니까? 태조가 지어준 이름이 경주입니다. 그래서 경주가 신라다 하면 큰일 나죠. 지금이야 경주 신라 하면 맞는데 어떻습니까? 기록상으로 본다면 경주는 고려 때 지명입니다. 자, 지진이 일어난 데 이어서 그친데 13년 뒤에 4월에도 일어났다. 시편에 지진이 일어났다. 그 정종 원년 9월에 지진이 경주를 비롯한 19개 현을 덮었다. 이렇게 나오죠 보면요. 그러니까 뭐냐, 계속 신라 뭐 고려까지 어떻습니까? 조선시대까지 계속 집중적인 지진이 일어나는 그 지역이 계속 일어납니다. 그리고 정종 2년에 어떻습니까? 1036년에는 무진년 이래 경성과 동경, 동경은 여러분들 어딘지 아시죠? 동경이 바로 경주입니다. 경주의 옛날 이름이 동경이잖아요. 동경, 상주, 광주 등에 또 지진이 일어났다. 여기서 쭉 이렇게 이런 기록이 계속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고려사 서기 이제 1036년 보시면 어떻습니까? 경주에는 흔들림이 3일간 계속되었다라는 기록이 나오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기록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경주는 말 그대로, 진짜 말 그대로 지진의 동네죠. 지진의 동네인데 이 경주의 토함산이 여러분들 여기 경주가 아니고 어디 대륙의 경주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한번 사료를 한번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경주에서는 흔들림이 3일간 계속되었다라는 기록이 있고요. 자, 2년 뒤에 석가탑을 2차 중수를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왜 석가탑을 1038년에 2차 중수를 했을까요? 이제 아시겠죠? 지진 때문에, 무너졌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흔들렸기 때문에 다시 바로 잡은 겁니다. 그래서 경주는 계속 어떻습니까? 지진의 도시의 지진이 계속 일어났던 곳이기 때문에 이것이 나중에 어떻습니까? 고려 때 조선시대까지 연결돼가 지금까지도 어떻습니까? 일어난다고 보는데 문제는 뭐냐? 그 경주의 지명과 토함산의 지명이 우리 한국이 아니라 중국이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이제 있다는 그죠 보면요. 자, 조선 왕조실록에 보신다면 어떻습니까? 경상도 대구, 안동, 김해, 영덕에 또 지진이 일어났다는 기록이 있고요. 울산부에도 땅이 갈라지고 물이 솟구쳐 올랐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자, 그때 성벽이 무너졌다는 거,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조수에 어떻습니까? 마치 바다 가운데 큰 파도가 육지로 1, 2보나 나왔다가 되는 이 쓰나미가 있었다는 그 기록까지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쓰나미 기록도 여러분들 지금 오늘 보십니다. 자, 저런 기록이 나와 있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여러분들. 이건 추장이 아닙니다. 이거는 과학입니다. 역사는 과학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바로 뭐죠 보면요. 여러분들 불의 고리 아시죠? 태평양하고 전세계 판에 지구라는 것은 땅덩어리가 서로 겹쳐가 있지 않습니까? 맞물려 있기 때문에 그 겹치는 부위에 어떻습니까? 부위가 항상 서로 맞물리면서 이제 지진이 일어나는데 그 판이 여러분들 보시면 불의 고리판입니다. 많이 학교에서 들었던 공부죠 보면요. 공부했던 내용이고, 자, 저렇게 보면 어떻습니까? 자, 신라가 없는데요. 여러분들 신라는 작기 때문에 저렇게 표시를 하는데 한반도 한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경주는 여러분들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울산 단층하고 모량 단층, 밀양 단층 이래 가지고 여기도 어떻습니까? 층이 틀립니다. 틀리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요거 때문에 경주에 계속 포항하고 지진이 터지는 겁니다. 이게 판과 판끼리 어떻습니까? 맞물리는 거고 보면요. 또 이 판은 경주, 이 포항판은 어디까지 연결되냐면 큐슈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큐슈에 지진이 일어나면 경주, 포항으로 연결돼 가지고 또 어떻습니까? 도미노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그까지 큰 사건은 안 발생했는데 다음에 큐슈에 대지진이 일어난다면 어떻습니까? 바로 경주, 포항 연결되는, 그 밑에 부산, 울산도 다 연결돼 버리겠죠 보면요. 자, 이렇게 판이 만들어져 가지고 계속 이제 지진이 일어나는 이유 여러분들 오늘 그 도표 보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땅이 틀립니다. 땅이 이제 단층이 틀리기 때문에 서로 맞물려 가지고 일어나는데요. 맞물린 모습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기 바랍니다. 단층의 종류와 이동 방향이라 나오죠. 정단층, 연단층이라든지 저게 어떻습니까? 찌그럭찌그럭 하면서 어때요? 계속 흔들리면서 어떻습니까? 지진이 저쪽 지역에 집중타를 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경주, 포항 지금도 어떻습니까? 울산 쪽이고 계속 지진이 일어나는 이유 아시겠죠? 보면요. 바로 저 단층 때문에 그렇습니다. 판이 틀리기 때문에 판이 위로 갔다 밀리면 위로 갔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떻습니까? 계속 지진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나라 지진 발생 현황과 내진 설계에 의한 지반조사 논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디에서 주로 지진이 일어나는지 여러분들 이제 도표 보시겠죠? 자, 논문으로 나온 연구 논문으로 나온 자료인데 여러분들 그 뒤에 여러분 보시면 어디로 몰려 있습니까? 우리 지금 지진, 우리나라 지진 많이 일어나는 지역에 그대로 다 나와 있죠. 자, 여러분들 보시고요. 자, 이제 한반도 평남분지 남서부 지역의 지진 활동 관련된 내용 여러분들 진도와 규모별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제 도표 나타낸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 정부 전체의 역사의 전체적인 것이 아니라 어떻습니까? 1978년부터 쭉 해가지고 조사된 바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얼마만큼 여러분들 한반도가 더 찌그락찌그락 하는지 아시겠죠? 흔들리는지. 물론 사는 사람들은 느낌을 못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얼마만큼 많이 밀립니까? 자, 여러분들 저게 고구려 백제 신라의 기록에 다 나오고 고려시대 조선시대 때 기록이 나온다 이겁니다. 그 이전에. 그러면 어떻습니까? 저 정도의 빈도가 일어나는 것이 여러분들 어디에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중국의 백마강이 있는 지역, 중국의 함산이 있는 지역에 저 정도의 지진이 일어나야 되겠죠. 왜? 그래야만 매치되는 포인트가 아닙니까? 보면. 자, 이렇게 되어 있겠죠. 보면요.
자, 지진대로 우리나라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한반도 지진 특성 및 연관 현상 분석에 여러분들 연구 자료 보시기 바랍니다. 기상청에 나온 거 보면 자, 한반도 남쪽에 어떻습니까? 경주하고 판은 틀린 게 여러분들 또 저기 나오죠 보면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지진이 난 거에 대해서 오른쪽 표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쭉 보시면 지진 활동도가 쭉 나오는데 보면요. 자, 여러분들 어디에 일본은 뭐 완전히 이제 뭐 지진의 뭐 나라죠. 우리나라 어떻습니까? 한반도 남부 쪽, 경주 쪽하고 또 어떻습니까? 안쪽으로 또 어떻습니까? 남부 위쪽으로 돼 있죠 보면요. 쭉 저 지진이 나는 거, 그 다음에 바닷속, 그리고 이제 중국은 보시기 바랍니다. 중국은 어떤 빈도수가 낮죠. 여러분들 중국은 조금 이따 다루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한반도하고 일본은 어떻습니까? 지진의 이제 영향력이 대단히 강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러면 중국 볼까요? 중국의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 지도의 분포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함산이 있다는 지역은 여러분들 오른쪽 보시면 간헐적 지진이라 되어 있죠. 보면요. 저쪽 지역하고 저쪽에 북경 쪽에 있는 그 위쪽, 그쪽에 어떻습니까? 크게 빨간 선이 나옵니다. 저기는 어떻습니까? 간헐 지역입니다. 간헐 한 번씩 터지는 지역이고 역사 기록에는 어떻습니까? 그렇게 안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그냥 뭐 한 번씩 터졌다는 기록이고 보면요. 여러분들 삼국유사, 삼국사기, 고려사, 조선 왕조실록에 나오는 기록대로 한다면 어떻습니까? 지진이 어느 쪽에 이야기를 합니까? 여러분들 바로 중국 지도로 본다면 왼쪽 저쪽입니다. 바로 쓰촨성 지역입니다. 쓰촨성 지역에서 지진이 저렇게 빨간 곳이면 엄청나게 나죠 보면요. 그래서 논리로 말한다면 어떻습니까? 지진의 빈도로 본다면 저기가 신라 땅이고 저기가 고려 땅이고 저기가 조선 땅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아니죠. 아니라는 거 알죠 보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논리 전개할 때 조심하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함산이 있는 지역은 보시면 어떻습니까? 오른쪽 보시기 바랍니다. 저기는 지진대가 아닙니다. 지진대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씩 터지는 겁니다. 연결돼 가지고 연결대가 터지는 그 푸른색 선 있죠 보면요. 푸른색 선하고 연결돼 가지고 영향력을 발휘해 가지고 한 번씩 지진 터져 가지고 빨간색으로 바뀌는 그쪽입니다. 그 나머지 대부분의 모든 중국의 모든 지진 어디에 터진다? 쓰촨성입니다. 쓰촨성 저쪽에 보면요. 그럼 왜 저기에 지진이 몰릴까요? 중국은 바로 판입니다. 땅이 틀리기 때문에 인도판이 어떻습니까? 쓰촨성 그쪽 지역하고 맞물렸습니다. 유라시아 판하고. 그래서 저것이 또 어떻습니까? 서로 판이 찌그락찌그락하면서 저기서 지진이 터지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습니까? 엄청난 대부분의 중국의 큰 충격적인 어떤 지진은 전부 다 저쪽 지역대에서 대부분 다 터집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고구려 백제 신라 말 그대로 백마강이 있던 지역, 저쪽 지역 어떻습니까? 함산이 있는 지역, 허베이성, 저기는 지진이 그렇게 일어나는 지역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지도 다 보셨죠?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들? 자, 보실까요? 보면 지금 이제 어떻습니까? 중국의 지진판이 일어나는 행성 보시기 바랍니다. 히말라야 산맥하고 인도판하고 어떻습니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은 양쯔판이죠. 양쯔강판 보시죠. 양쯔판. 저기는 어떻습니까? 지진대가 아닙니다. 크게 많이 안 일어나고 간헐적 지진대랬죠. 한 번씩 터지는 때고요. 대부분의 지진이 많이 터는 지역은 뭐다? 쓰촨성 지역이다. 저기가 어떻습니까? 지금도 계속 지진이 일어나는 조짐이 있는 그런 지역이라는 거, 여러분들.
이제 뭐 정리되셨죠? 오늘 뭐 더 깊은 이야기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그냥 자료로서 보내드리는 게 가장 쉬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정리해 드릴까요? 허베이성의 함산은 토함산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저기는 옛날에 지진 터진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뭐냐, 함산 한자가 같다는 거, 앞에 토자를 뺐다는 거, 그래서 휴화산이기 때문에 토를 뺐다. 그런 것은 역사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논리 없습니다. 그걸 안다면 저쪽 지역 사람들이 먼저 저 토함산 용어를 썼겠죠. 아니기 때문에 저쪽 지역에는 토함산이라는 자체가 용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토함산에 대한 뭐 질문들이 짧은 시간 내에 20분 넘었네요. 자, 정리해드렸는데 뭐 이해되겠습니까? 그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 지진 관련된 자료, 여러분들 지질과 지진에 관련된 자료, 중국 자료하고 우리나라 지도를 펼쳐가지고 쭉 보시면 대부분 다 정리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시고요. 나머지 이제 부분 여러분들 제가 두 가지 더 드린다는 거, 왕건성 문제하고 백마강도 다시 한번 해달라는, 백마강을 또 정리해달라고 하는데 백마강 부분에 대해서 자꾸 그거 가지고 혼돈되는 분이 많답니다. 그래서 혼돈되는 이유가 뭐냐면 사료 원문을 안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료 원문을 보고 백마강을 찾아보면 어디점인지 어디점이 후보가 몇 군데가 나오는지가 아는데 그것이 없다 보니까 그냥 이름을 가지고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참 실수를 하기가 좋은 그런 부분이 많은데요. 뭐 그렇다고 그런 연구하시는 분들께 제가 기분 나쁘라고 드리는 말씀 아닙니다. 단지 뭐냐, 뭐겠습니까? 저 정도까지 제가 하는 논리만 가지고도 어떻습니까? 지금의 함산이 토함산하고는 상관이 없다는 논리가 나오고, 지진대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지진대하고 중국의 지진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륙의 삼국에 있는 그쪽 지진대는 어떻습니까? 상관이 없는 지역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한 번 더 깊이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리고 삼국사기 지진과 토함산 기록을 본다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옆에 왼쪽하고 오른쪽 그림을 보신다면 어떻습니까? 말 그대로 토함산 기록이 현재 경주 지역이 맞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다 이거는 뭐 지질학자, 지진학자들한테 물어보면 다 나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게임 끝난 겁니다. 보면 이렇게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 통해서 그동안 의문점 가졌던 분들 속 시원히 정리하시고요. 역사에 항상 역사 원문, 삼국사기, 삼국유사, 다른 뭐 중국의 25사 읽어보고 그런 거 저한테 권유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 중국의 25사도 그 책 한 권짜리 25사 가지고 읽어보면 안 됩니다. 요사면 요사, 금사면 금사 하나하나 다 봐야 되는데 우리나라에는 그만큼 모든 사료를 번역한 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모든 사료를 읽어봤다는 자체 주장하는 분이 있으면 그게 그 양반이 거짓말입니다. 혹시 자기가 이 중국의 모든 사서 읽어봤다는 분이 있으면 저한테 추천해 주시면 다음에 제가 요사를 갖다 놓고 한번 우리 방송에 나가지고 요사를 원문을 들여가지고 한번 그 자리에서 번역하게끔 한번 그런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금사도 그렇고요. 금사도 그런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료 공부하실 때 항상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적어도 삼국유사 사기, 물론 왜곡된 부분도 많지만 중요한 건 뭐냐, 왜곡은 안 되는데 해석을 왜곡한 부분이 대단히 많다는 거, 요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먼저 사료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고고학 접근을 여러분들 부탁드리면서 오늘 여러분 토함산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여기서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매림역사문화TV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이런 분들 의문점에 속 시원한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나는 아직 아쉬움이 안 풀린다 한다면 어떻습니까? 직접 한 번 더 연구해 보시고요. 제가 이제 대륙의 조선이라든지 대륙의 삼국을 주장하는 분들, 그분들 비난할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단지 뭐냐면 식민사기 오늘도 우리 지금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엄청난 이번에 총공격을 시작했습니다. 총공격을 시작했는데 그 사람들하고 대항하기도 대단히 바쁜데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리를 공격할 때 항상 앞에 내세우는 것이 그 대륙설을 가지고 너희들이 왜 그런 주장을 하느냐 하면서 저희들은 그런 거하고 상관없는데 그걸 저희들이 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국민들한테 어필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요. 그것 때문에 제가 일부러라도 우리 이제 역사에 관심이 있는 분들 뭐 이 방향이 약간 틀리더라도 한 번 더 신중하게 접근하시라는 말씀 드리라고 이런 영상을 만들어 올려드리는 겁니다. 제 주장이 정답은 아니라는 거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 뭐 이렇게 좋아요도 해주시고 공유도 좀 해주셔가지고 이 많은 우리 역사 진실이 국민들에게 알려줄 수 있게끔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